김홍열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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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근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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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근래를.
진보당이 재보궐선거에 나서지 말 것을 말했다면 당당하게 포항과 화성의 후보를 내고 멋지게 승리를 일궈가는 것으로 우리는 이기고 있습니다. 이번 재보궐선거 국정원이 해체되느냐 진보당이 없어지느냐 중요한 기로입니다. 그러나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국정원이 해체될 것이고 진보당은 살아남을 것입니다. 이곳 화성 갑에서 멋진 승리 일구겠습니다. 동지들 사랑합니다.
살인마 군사독재 세력 전두환 세력이 일시적으로 성공한 것처럼 보였지만 역사와 대한민국의 국민은 살인마 전두환을 내란죄로 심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국정원과 박근혜 정부가 이석기 의원과 통합진보당의 내란은 문제를 뒤집어 씌우고 있지만 역사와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대한민국 국민의 힘으로 국정원을 해체시키고 박근혜 정부를 심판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방법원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정원의 요구대로 정치재판을 진행할 것을 멈추고 부당하게 발부된 강제 구인과 그리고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강력하게 기각할 것을 요청합니다. 우리 진보당과 우리들은 끝까지 정의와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투쟁을 해나갈 것이고 진실은 반드시 밝혀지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동지들 끝까지 투쟁해서 반드시 승리로 우리 민중들에게 어떤 것이 진심인지 어떤 것이 정인지 우리 힘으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투쟁합시다.
10월 30 화성에서 벌어지는 보궐선거에서 국정원 해체를 바라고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운영에 반대하는 많은 시민들과 함께 정치적 승리를 거두겠습니다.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이 공약도 안 지키고 표를 물리고 싶어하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통합진보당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경기도당 많은 탄압 받고 있습니다.
통합진보당 걱정 많이 하십니다. 그 걱정은 잠깐입니다. 당원들이 살아있고 투쟁하는 민중이 있는 한 통합진보당 죽지 않듯이 30일로 다가온 보궐선거에서 국정원을 해체하고 진보한 민주주의를 바라는 사람들의 승리로, 홍성규의 승리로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다 같이.